JP is down!
Taking point.
Let's go! Go!
I'll go get it myself.
전쟁보다는 아프가니스탄 같은 분쟁 지역 등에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으며 미국의 경우 국방부나 CIA 등과 계약이 진행되어 활동을 하고 있는 민간 군사기업이라는 뜻의 PMC, 간단히 말하면 용병이죠. 영화 설정에서 주인공 에이헵이 소속된 PMC가 블랙 리저드라는 기업인데요. 지금은 이름이 바뀌었으나 PMC의 시조격인 블랙워터에서 모티브를 가져온 것 같습니다. 전 세계 가장 큰 민간 군사기업으로 직원이 10만 명 이상이며 분쟁 지역의 미군 역할을 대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 또한 미국을 견제하기 위해 국가적 차원에서 PMC를 육성 중입니다. 영화 PMC 더 벙커는 PMC라는 독특한 소재를 이용해 미국과 중국의 대립과 갈등이 한국과 북한에서 어떤 일을 발생시킬 수 있는지 그 가능성에 대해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특히 이 영화는 해외 배급을 목표로 만들어진 영화라고 판단되는 게 대사의 99%가 영어입니다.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왠지 낯설다는 느낌이 들기도 한데요. 그러니까 해외 밀리터리 액션물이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라디오 방송 중 다리가 폭파되는 테러가 발생하고 테러범은 또 다른 테러를 예고하면서 긴장감 있는 스토리를 선사했던 더 테러 라이브의 김병우 감독이 5년 만에 두 번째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직접 생방송하기로
전작처럼 독특한 소재를 바탕으로 영화화했는데요. 5년이나 준비한 작품이라고 하니 나름 기대가 갔었죠. 개인적인 리뷰는 뒷부분에 하고 싶은 말을 다 했습니다. 2018년에만 벌써 1987 신과 함께 인과 연에 이어 세 번째 영화로 얼굴을 보여준 말이 필요 없는 배우 하정우.
오전 9시 30.
김병우 감독의 더 테러 라이브에서 스튜디오 안
경서가 문제야? 청취율 1위감인데.
보이지 않는 테러범과 긴장감 쩌는 연기를 보여주었던 배우 하정우가 이번엔 민간 군사기업 리저드 랩터의 용병대장 에이햄 역을 맡아 이야기의 중심에서 열연을 보여줍니다.
영화 끝까지 간다에서 인상 깊은 연기를 펼친 배우 이선균. 이후 최근 작품들까지 약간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PMC 더 벙커에서는 북한의 최고 지도자 킹의 주치의 역할을 맡아 북한 출신 의사로 출연합니다. 2024년 북한의 핵무기 위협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 미국 정부는 북한의 핵시설 위치를 알고 있는 고위 관계자를 망명시켜 핵시설을 파괴하기 위한 비밀작전을 진행합니다. 작전 장소는 휴전선 남쪽 5km, 지하 30m, 과거 북쪽에서 파놓은 땅굴. 극비 상황이다 보니 미국은 CIA를 통해 군이 아닌 최고의 용병들을 동원하는데,
터널. I want this over and done in 10 minutes.
그리고 그들의 대장은 한국 출신의 용병 에이헵. 하지만 회담장에는 의외의 인물이 나타나는데, 현상금 500만 달러가 걸려있는 북한의 최고 지도자. 작전 실패 시 미군의 폭격에 의해 잿더미가 될 수도 있는 상황.
Point. I need someone to take
어쨌든 에이헵은 작전을 진행하게 되고
point. Go.
순식간에 상황 정리, 미션 클리어.
Target acquired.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는가 싶었는데 함정.
함정이야.
갑자기 이어지는 공격. 철수를 시작하지만 정체불명의 적들로부터 공격을 당하게 됩니다. 생존을 위한 처절한 싸움이 시작되고 수적으로도 너무 불리한 상황 속에서 상황은 점점 악화되어 가는데, 에이헵은 CIA 구조를 요청하기 위해 먼저 움직이고 팀원들은 두 팀으로 갈라져 게릴라전을 펼치며 적들의 진입을 최대한 늦추는 작전으로 교전을 해 나갑니다. 하지만 에이헵에게 의사의 도움이 필요한 응급 상황이 발생하고 도망치던 윤지희를 발견. 서로의 필요에 의해 잠시 동안 협력하는 관계가 되지만 이미 그들 앞에는 적들이 다가와 있는 상황. 다시 교전이 시작되고 가까스로 혼자 살아남은 윤지희, 살아남은 팀원들과 합류하기 위해 가던 그때 사건을 은폐하려는 미군의 폭격으로 벙커는 무너지고 에이헵은 큰 부상을 당하게 됩니다. 윤지희는 에이헵에 있는 통제실로 오지만 이곳도 이미 모든 것이 파괴되어 있는 상황. 그리고 이제 이곳까지 위험해진 상황. 납치된 북한 최고 지도자 에이헵 일행들을 공격하는 정체불명의 세력. 미국은 사건을 은폐하려 하고 에이헵과 윤지희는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탱크네?
큰 돈을 벌기 위해 위험한 도전을 선택한 주인공 에이헵. 영화의 도입부는 나름 괜찮습니다. 무난히 흘러가는데 너무 무난하다고나 할까요? 그런데 갑자기 공격이 시작되고 주인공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다른 용병들은 열심히 총질을 해대기 시작합니다. 근데 저기 누군지 좀 보여주면서 하셔야죠. 그냥 저쪽에다가 막 총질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밀리터리 액션물이다 보니 총질은 빼놓을 수가 없는데 총은 엄청나게 쏘는데 근데 왜 현실감이 없죠? 왜 그렇게 느껴지는 걸까요? 뭐랄까 둔탁한 느낌이 없다고 해야 할까요? 감독은 1인칭 슈팅게임 FPS를 스크린에 구현하고 싶다고 했는데 이게 너무 산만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구현은 하신 것 같은데 보는 관객들의 관점에서는 좀 무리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뜬금포 탱크라니? 리얼타임이라고 해도 저도 그분 좋아하는데요. 주인공 에이헵 단독으로 고뇌하는 씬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배우 하정우가 주인공을 맡은 영화 터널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터널에서야 혼자 있으니 보여줄 게 돌덩이나 아님 주인공밖에 없으니 그렇다고 해도 이 영화는 등장인물이 참 많습니다. 차라리 전투 장면을 좀 더 보여줬다면 어땠을까 생각해봅니다. 감독이 어떤 화면을 보여주고 싶었는진 확실히 알겠어요. 나름 시도는 좋았는데 그런데요. 그런 게 익숙하지가 않아요. 지금부턴 좋은 이야기. 먼저 영화 PMC 더 벙커는 국내에서는 시도되지 않았던 장르라는 점. 물론 흥행과 관계가 있을지는 더 두고 봐야겠지만 배틀그라운드 같은 형식으로 게임 같은 느낌으로 가는 영화를 시도했고 어느 정도는 성공을 한 듯 보여지긴 합니다. 1인칭 FPS 팬이라면 한번 봐볼 만은 하다는 거. 근데 영화는 게임이 아닌데. 그리고 현재에서 쉽지만은 않은 남북 관계에 대한 어려움과 주변국의 이해관계에 대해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만들었다는 점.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건 후반부였는데요. 수송기 씬만 별 4개 드립니다. 아우, 진짜 괜찮던데요.
김정은이 했던 말, 일본은 100년의 적, 중국은 1000년의 적. 북한과 중국의 관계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전 북한을 옹호하지 않습니다. 근데 같은 집에 살고 있죠. 거의 5,000년간 같이 살다가 35년간 옆나라한테 탈탈 털리고 제 집 찾았다고 좋아하다가 대판 싸우고 마당에다 선 그어놓고 넘어오면 죽는다 그러고, 하긴 그 선을 그은 게 또 옆나라 분들이니 저렇게 되기 싫으면 더 잘하자. 감독님은 이 말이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약간 생소하고 관객의 입장에서는 편하게 볼 수 없는 영화가 아니었나 싶은 영화 PMC 더 벙커였습니다.
Let's go! Go! I'll go get it myself.
구독자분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을 요렇게 해주세요. 꼭! 달빛뮤즈 영화 이야기 최신 업로드 영상, 달빛뮤즈 추천 영상, 구독은 달빛뮤즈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클릭 클릭.